Nice.
쟤네 왜 안 밀어?
Nice. 야, top이랑 mid 밀리고 있어.
아니, 쟤네 뭐야?
Top이랑 mid 밀리고 있어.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공대고 밀면 되는 걸 왜?
잘 봐.
어? 쟤네 진짜, 어? 잠깐만, 쟤네 집에 안 가.
좋아, 좋아.
야, 재현아, 너 쫄개, 쫄개, 쫄개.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Nice, nice, nice.
아, 나 궁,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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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다, nice다, nice다.
나 궁 있는 줄 알았어.
Nice, nice.
와, 미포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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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다 나간다.
아, 저 살려주셔야 돼요, 재원이 형.
타워 다 나간다.
어, 살았어, 살았어.
야, 쌍둥이 다 나갔어.
야, 나 3초, 3초, 2초, 1초, 1초.
가지 뛰자, 이거 뛰자.
집 절대 못 가게. 나 본만 맞고 갈게.
오케이. 쌍억제기 나왔다.
억제기 하나. 이거 때려봐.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나 일로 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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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재현아, 일로, 일로, 일로.
야, 야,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지금.
전 죽었어요.
무빙 하잖아, 무빙 봐. <laughs>
<laughs>
<laughs> 무빙한데 <laughs> 존나 웃겨.
무빙 하잖아, 무빙. 아. <laughs>
야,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
아, 너무 힘들어.
야! 와, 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나 이거 죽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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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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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빠져.
아, 씨발, 이게 Q가 안 맞네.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와, 제라스 겁나 세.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수고형.
이게 밀어야 돼요. 집까지 말고. Let's get it.
어, 밀자, 밀자, 밀자. Nice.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한 방에 가서 이거 넥서스 밀면 안 되나?
어, 가자.
어, 점멸 빠지고. 대맛신. 아, 야, 그걸 피하네.
Nice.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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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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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기. 빨리 밀어.
끝내자, 끝내자.
Nice. 이겼다.
와,
아.
어.
와,
잘했다, 잘했다.
대박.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와, 졸라 빡세다.
이거 동영상 찍고 싶다, 진짜.
나 이거 녹화했어.
아. 했어요?
아, 진짜?
너 봐야겠다, 이거. 이건 꼭 올려주세요, 형님.
어, 올려줄게.
와, 이거 쩔었다, 이거. <laughs>
막판 한 판 할래? 막판?
자야지.
어,
아, 한 번 더? 근데 그분 가신대. 막판이라 그랬어, 아까.
아, 그래?
어, 제라스님. 아, 제라스 진짜 잘하더라.
음. 그럼 우리도 가야지, 뭐.
와, 쩔었다, 쩔었다.
근데 진짜 방금 거는
아, 소름 돋는다.
약간 솔직히 가렌 때문에 이긴 것 같아. 방금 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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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가렌 진짜 잘했어. 가렌도 잘했고, 제라스도 잘했고,
어, 가렌이 제일 잘했어.
아, 무빙, 간만에 무빙했네.
무빙 존나 웃겨.